하지마. 하지마.
요렇게 귀여운 척 해지대지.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자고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혜지돼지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바로 몰카인데요. 누구 몰카냐면 바로 전백이 몰카를 해볼 거예요. 제 영상을 편집해주는 우리 전백이 오빠인데요. 제가 전백이한테 역몰카를 한 2번 정도 당했어요. 그 오빠한테. 보시죠. 뭔 종이를 해? 뭔 종이를 해?
울어?
아니. 자, 이렇게 당했는데 영상 넣어주겠지? 안 넣어주면 되게 민망하다. 나 오늘 회의하러 가거든요. 근데 이 오빠가 트와이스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내가 트와이스를 닮았다면서 슬슬슬슬 이렇게 화를 돋궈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히 날 역몰카해? 나 굉장히 영악한 사람이야. 자, 한번 정백이 오빠 몰카 보러 가시죠. 이번엔 성공하겠지? 어. 암지 암지차. 점프해서 이렇게 돌아서 가.
점프 되겠어?
회의 시간에 사장님한테 재료가 안 좋더라도 사장은 사장입니다.
와, 더워.
나 얼굴 좀 살 빠진 게 아이돌 같지 않아?
나오면 그만해. 또 시작이야.
오빠 좋아하는 트와이스 느낌 나잖아.
거기까지 또.
시그널 뻔해, 시그널 뻔해,
존나 중해. 잠깐만 다시 해봐.
시그널 뻔해, 시그널 뻔해,
어? 정답 쏘가리.
뭐? <laughs> 뭔 소리예요? 얼마나 귀여워요, 트와이스처럼. 요즘 뭐지? 그거 뭐지? 요즘 신곡 뭐였지?
뭐해 뭐?
나 그 나연 똑같이 생기지 않았냐? 아는 원해, 아는 원해.
정답 이재훈. 재밌어요. 희극인이야.
자, 다가온 타임. 김다빈 씨는 트와이스를 얼마나 좋아하는지.
다가온 타임이요?
트와이스 멤버는 몇 명이죠?
9명.
이름 다 대보십시오.
나연, 정연, 사나, 미나, 모모, 지효, 저기 뭐야, 다현, 채영, 쯔위.
다 하네 진짜로. 트와이스의 노래 5초 안에 4가지 대시오.
Feel Special, Fancy, More and More, Heart Shake.
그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? 왜? 어머 어머 진짜 나 깜짝 놀랐어.
아, 가사가 아니.
진짜 좋아하는구나. 오빠 거기서 제일 좋아하는 애가 누구지? 정연? 그럼 나 좋아하겠네. 내가 정연 닮아서.
개소리야.
진주 선배랑 똑같이 생겼잖아.
아,
<laughs> 왜 그래? 정연 실제 이름은?
유정현.
바로 나오네. 몇 년생?
1996년 11월 1일.
내 생일은? 정연 아빠 이름은?
유창준 셰프님.
갑자기 근데 이렇게 소녀처럼 된 거야?
아, 정연 예쁘잖아 진짜. 나 진짜 1집 때
발 왜 이렇게 베베 꼬는 거야? 꼴보기 싫게? 생각보다 깊게 빠져있구나. 아까 배경화면 보다 깜짝 놀랐잖아. 진짜 내가 초등학교 때 동방신기 좋아하는 거 마냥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처음 봤어.
순수하지? 되게 순수한 팬심이지.
이거 나랑 똑같네.
아, 하지마.
<laughs> 똑같잖아.
이제 유쾌한 걸 지나갔어. 나 슬슬 불쾌해지기 시작했어.
뭘 육회, 나 육회 안 먹었어.
아, 뭐 개 같은 드립이야.
아, 동생이 그렇게 장난칠 수도 있지. 뭐 이렇게 화를 내.
너 그럼 내가 너한테 디오 같지? 엑소. 기분 나빠 안 나빠?
카트라이더 디오 같은데? 약간 눈이 좀 살인자 눈으로 변했다. 그게 그렇게 싫어?
아니 싫은 건 아닌데 내 앞에서 안 했으면 좋겠어.
딴 사진 봐봐. 딴 사진 봐보라고. 아주
어, 한 번 더 해봐. 어, 진짜 똑같다. 한 번 더 해봐. 어, 진짜 똑같다. 한 번 더 해봐. 진짜 똑같다.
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저기 거기 아니야.
오, 야, 진짜 똑같다.
오른쪽으로 좀만 더. 약간 머리.
사람들이 있는데 안 쳐다봐. 하지 마.
에, 오빠 좋아하니까 해줄게.
뭐 하려고? 아니, 난 안 해줘.
Be special.
정답.
뭐?
봐야 봐.
아, 아이씨 무슨 말. 정연 추는 Feel Special. 약간 근데 그 친구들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
아, 이제 그만해. 알았어, 오케이.
이렇게 앉아가지고.
오케이, 닮았어. 오케이, 그만해. 알았어, 그만. 쪽팔리니까 그만. 아, 나 갈래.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.
미안해, 미안해. 알겠어, 미안해.
사람들이 있는데 쳐다보잖아.
창피해. 트와이스인 줄 알고 쳐다보는 거야.
아, 씨발.
아, 욕을 하냐.
아, 나 진짜 손소독제 가져와라.
아,
아니, 겨들.
몇 월 쳐보냐.
야, 악어 나오겠다, 악어. 아, 자연스러워, 멋있어.
아니, 아, <laughs> 나 어제 어디 갔다 올게.
알고 싶지 않아.
진짜?
그 표정 하지 마. 뭐 있다는 그 표정 하지 마. 있잖아.
진짜 알고 싶지 않아?
뭔데?
너 어제 리포터 갔다 왔거든.
아, 겨털 그만 보여줘.
아, 알겠어. 미안해, 미안해, 진짜. 나 어제 리포터 갔다 왔거든.
진짜? 뭔데 이게?
나 어제 갔다 왔어.
뭔 촬영인데?
리포터 인형 같아. 근데 갑자기 나한테 해지대지 잘 보고 있다고. 진짜로. 나 근데 왜 오빠한테 얘기를 못했냐면 오빠 따라온다고 할까봐 너무 무서운 거야.
야, 듣고 보니까 그렇네? 왜 그거 얘기 안 했어?
아, 또 근데 나는 또 항상 새로운 공간에 가면 내가 긴장을 하잖아. 그래서 오빠를 못 챙겨줄까봐 내가 그렇게 한 거야.
아니, 안 챙겨줘도 돼.
왜?
특정 공간에 한번 있어보고 싶어.
아, 근데 갑자기 나한테 잘 보고 있다고 하는 거야. 보세요 이렇게 했더니 본다고 해서 우리 편집자 오빠가 진짜 좋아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뭐라 했는 줄 알아? 놀라지 마. 심장 부여잡아. 아, 전배기님요? 아, 전배기님요? 진짜로. 아, 진짜 전배기 오빠가 너무 좋아하겠다 이 생각. 혹시 저기 나중에 통화 한번 진짜 해주실 수 있냐?
아, 거짓말하지 마.
내가 진짜 야, 내가 오빠 얼마나 생각하는 줄 아냐?
아, 진짜 약속해. 거짓말이면 너 월급 30만 원 인상.
어? 그래?
진짜?
그래.
복사.
알겠어.
복사는 왜 안 해?
봐봐. 오빠 안 믿으니까 이거 보여줘야겠어. 이거 미쳤나봐. 그럼 빨리 통화.
아야, 귀찮다.
나한테 아무 때나 하라 했어, 내일.
야, 이거 어떻게 해? 어? 여보세요? 저 팬인데요. 해지대지 그 편집자인데요. 오, 무섭다. 안녕하세요.
뭐라예요? 왜 이렇게 신났어?
아, 누나.
감사합니다, 정현님.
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정현입니다. <laughs> 뭐야 이거? 팬이래. 한번 해줘야겠네.
맞습니다. 사인 한번 해주십시오, 엉덩이.
끊어 빨리. 아, 나 진짜, 진짜 긴장.
알겠어. 진짜게 해줄게.
설레. 아, 지랄하지 마.
진짜로. 진주 선배님은 약간 페이크였어, 진짜. 우리 맨날 그러고 놀잖아. 해줄게. 해봐, 눌러봐. 내가 먼저 해볼까?
나 듣기만 해봐. 너 진짜 아니면 뒤진다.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정현 씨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네네.
어제 제가 전백이 오빠 통화 한번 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네네.
지금 옆에 있는데 혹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해요, 정현 씨.
안녕하세요, 전백 씨.
지금 너무 좋아요.
여보세요?
뭐지?
근데 감기 걸리신 거 아니에요? 목소리가 좀 다르셔.
흰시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야, 실례 하지 마.
그래서 혹시 한 곡 불러주실 수 있나요? 진짜 죄송해요.
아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진짜. 시작.
잠시만.
그래야 연예인입니다. 전백 씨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빠 연예림 좋아한다며. 연예림 언니 좋아하잖아.
아, <laughs> 참, 처음 뵙겠습니다.
언니, 나 연예림이라고 하니까 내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는데 언니?
와, 잠깐만. 전백 씨 제 팬이라면서요.
아, 개그맨 중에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옆에 있는데 내가.
왜?
해지대지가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언니, 나 빠가리야.
마가리네.
언니.
정말 재밌네요. 전백 씨 속이기 대성공입니다.
어쩐지 목소리가 걸걸했어. 아, 열받아.
왜 맨날 그렇게 눈치채고 했으면서 오늘은 눈치를 못 챘을까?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정연인데요. <laughs> 오늘은 오빠의 날이에요. 사실 미안해, 미안한데 솔직히 그럼 나연까지는 맞지?
아, 그만해, 진짜 너.
알겠어. 왜 오늘은 눈치 못 챘지 근데?
아, 나 진짜.
요즘 오빠가 편집할 게 너무 많잖아. 맨날 집에서 있으니까 이렇게 목이 이렇게 되잖아. 혹시 전백이 씨 8월 9일 무슨 날인 줄 알아요? 무슨 날인지 몰라요? 트와이스 팬이?
온라인 콘서트나?
어? <laughs>
에이.
아, 깜짝이야.
구라. 구라, 에이, 하지마, 하지마. 그거 티켓 네가 샀어?
오빠를 위해서.
와, 진짜.
나 멋있지?
말을 하지, 왜 열받게 해, 처음부터.
아무튼 그날은 편집 생각하지 말고 그날은 오빠의 날을 좀 즐겼으면 좋겠어. 열어봐. 아, 미안.
일로 와. 너 입 벌려. 일로 와, 너.
얘 보러 가. 오빠, 아이스 창. 온라인 보러 가. 그리고 오늘 이거 올려야 되니까 오빠 몰카 편집 잘하고. <laughs> 필 스페셜 들으면서 가세요. <laughs> 길도 몰라. 편집 잘하세요. 불쌍해. 뭐야? 뭐야? 잠깐.
뭐야, 씨발.
목이 있었어.
지랄하지 마. 너 없으면 뒤진다.
야, 진짜. 해지대지, 해지대지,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